속, 정장 모든 걸 다 소화해내셨는데 이제 어떤 의상을 영화에서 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.
벗고 나올 것 같은데 이제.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
아, 이렇게 또 속마음을 예.
뭐, 네, 뭐 벗고 나온 적도 한 번 있긴 했는데, 네.
아, 그렇습니까?
뭐 아무튼 예, 두근두근 내 인생 같은 경우에서는 뭐 속옷만 입고 있었어가지고, 네. 속옷도 물 안에서 벗고 수영을 하고 했었는데, 뭐 아무튼 네, 그 질문이 뭐였죠? 아, 앞으로
좀 입어보고 싶은 의상.
뭐 딱히 잘 의상은 잘 모르겠고요. 뭐 지금 찍고 있는 영화에서 좀 되게 거지 같은 <laughs> 의상을 좀 입고 있긴 한데, 네, 네, 그런지한 룩을 입고 있는데, 네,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 거러지로 예. 자, 이제 대한민국을 그런지 룩으로 예, 돌풍으로 그리고 입기만 하면 열풍을 불어 이루고 있는데 그런지 룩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대답해 주신 우리 배우분들, 감독님한테 애석하게도 질문이 예, 안 나왔지만 오늘 이제 라운드 인터뷰에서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.
자, 그러면 이제 저희 포토타임만 남겨놓고.